이거 왜 이렇게 확대돼 있냐? 어? 이거 뭔데? 커뮤 나왔는가? 커뮤니티 데이 타겟. 음, 이게 뭘까요? 어, look at the remaining poten-, potential community day target. 에? 이거는 다다음 달이지. 인정? 어. Starting 십 킬로미터, starting 십 킬로미터. 아니, 아니, 아니. Starting 십 킬로미터, starting 십 킬로미터. 이건 아니지. 어. 원래 패턴이 그래요. 근데 starting을 했잖아. 뭐, 그, 물자기를 했지 않습니까? 근데 무슨 모복입니까? 이거는 never, 절대. 다음 거. 에? 이거 내가 pick했는 건데? 이건 가능성 있지. 킹리적 가심으로 뿔카노, 코뿌리, 삼 단 진화체. 아, 코뿌리. 그 다음에 거대, 거, 거코상. 아, 거대 코뿌리. 이건 맞지. 이거는 진짜로 굉장히 가능성 있어요. 제가 볼 때. 어, 진짜 가능성 있어. 이로치 까리 하냐고요? 스킬은 대지의 힘.
Hoje tem jogo
황토 팩했네?
lá em cima. Quero chamar todo mundo para jogar as cartas.
코뿌리를 진화하면?
As cartas mágicas. Vai ganhar muito dinheiro. Viva a festa! Viva as cartas!
오.
Muitas cartas!
자, 가장 중요한 거대 코뿌리는 오! 나쁘지 않은데? 어? 나쁘지 않아요. 어, 요거는 가망이 있다. 제, 저는 요거 굉장히 가능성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자, 다음 거 볼게요. 어, 지금 해당 내용은 허브입니다. 허피셜 내용이에요. 어, 허피셜 내용이고, 잠깐만요. 됐습니다. 일단은 내용을 읽어볼까? This one again seems like a no, no brain? 뇌가 없다고? 나이언틱은 no brain이야. 인정. 나이언틱은 뇌가 없긴 해. 운영 방식이. 어, 어제 중간에 이제 여러분 로켓단이 왜 안 나온지 아세요? 하하, 이게 오피셜인지는 모르겠는데 두 시 반부터 제가 새벽 네 시, 새벽 다섯 시까지 했거든요. 로켓단이 안 나오더라고요. 그게 맞았어요. 잠깐 일시정지했대요. 지금 뭐 로켓단 나옵니까? 두 시 반부터 그 새벽에 뻘짓거리 했어요. 그때는 로켓단이 등장을 안 했답니다. 왜 그랬을까? 어, This one again seems, 음, 콧불이, incredible, 어, looking shiny, perfect. 그치, perfect 하지. 요거 나오면 이제 perfect 하다. Can, you can, 이미지, 어, 락, 어? 이게 뭐야? 어, 이게 모르겠네. 일단 예상하는 거. 어, 요거 예상, 요거, 요거, 요거. 그치. 그 다음 거 일단 볼게요. 음. 자, 허브에서 이제 랄토스랑 푸치. 내 방송 보나?
저, 저는 랄토스 콧뿌리, 톱치, 가망, 가능, 얘네 이제 그거다. 어. 영 순위, 일 순위, 그 다음에 톱치, 이 순위. 쟨 이 순위에 넣어놨거든요. 어. 그 다음에 이 순위에 톱치랑 같이 저는 그걸 예상해요. 폴리곤. 어? 야, 방송 보냐봐, 보나봐. 아니, 이거 그냥 내가 얘기한 거 다 여기다 그냥 쓸어 담아놓은 거 아니야? 내가 얼마 전에 얘기했잖아. 아니, 진짜로. 이거 뭔데, 이거? 어허, 이거 킹지적 가심으로 봤을 때, 아니, 내가 그렇게 얘기했잖아. 내, 내, 아니, 진짜 내 방송 본 사람들 알잖아. 대짱이 때부터 커뮤 뭐 나올 것 같아요, 당장님? 폴리곤, 랄토스, 콧뿌리, 뿔카노. 내가 얘기했잖아. 톱치랑. 내 방송 보나봐? 아, 내가 계속적으로 이제 막 떠들었었는데, 허브도 뭐 저와 같은 의견인가 봐요. 어? 여기서부터 이제 제가 예상한 그게 아니거든요. 발챙이요? 왜? 발챙이? 에? 모다필 뚜벅초? 에, 이건 아니지. 아유, 그냥 이럴 거면 글 쓰지 마. 에휴, 참. 야, 이럴 거면 글, 야, 이럴 거면 쓰지 마. 이럴 거면 그냥 이로치 뮤츠 커뮤니티로 푼다고 해. 아니, 맞잖아요. 이럴 거면 뭐 이로치 뮤를 뭐 커뮤를 뿌린다 뭐 이렇게 해도 돼. 나, 나가, 나도 이러고 이거 그냥 기사 쓰겠다. 이건 아니지. 여기 써있네. 롱 웨이. 갈 길이 멀어. 너무 빨라. Long way. Yet 아직. 쥐들도 안 해. Yet 아직. 롱 웨이. 이게 나올 길은 yet. 정말 말이 안 되지. 이천이십 년이요?
아, 제대로 봤네. 아, 글을 봤어야 되네. 음, 이천이십 년도에 나오겠어? 음, 저도 같은 생각입니다. 이 이천이십 년도 막, 가본데, 음, 그래요. 이거 뭐야? 이거 글 자체가 무슨 내용이야? Unlike. 아, 이거 그거야? 그냥 유저들이 원하는? Likely. 이게 그 뜻인가? 추측이 아닌 것 같은데? 후보자. 선발 투수의 나머지 이 시점에서 시동기와 언제가 아니, <laughs> 뭔 소리야. 연속 씨디로 출시될 것이라고 예측해. 이러한 포켓몬스터 모든 기능이 원인이 지난해 작품으로 커브를 던졌다 때 나이언틱에서 우리 모두를 놀라게 해 다른 대신 달. 이것은 우리가 사 세대 스타터, 스타터가 구월 십일월 및 이천이십 년 일월에 등장할 것으로 기대할 수 있음을 확신하게 합니다. 역시 모든 글은 여러분 언어 영역이 어려우세요? 언어 등급은 역시 마지막 줄만 읽으면 돼요. 음, 다음 글을 읽고 이 내용의 주제를 파악해 보시오. 그거구만. 아, 왜 이렇게 더워. 음, 에어컨 키면 춥고. 아, 땀마. 어, 역시 마지막 줄만 읽으면 돼. 그러니까 구월 십일월로 예상을 한다 이거, 이거잖아. 아, 다시 봐야겠네. 상상할 수 있습니까? 상상할 수 있지. 어, 완벽한 후보. 그렇지, 완벽한 후보지. 음, 완벽한 후보거든요. 어, 역시 뒷줄만 읽으면 되네요. 음, 자, 그다음 랄테, 랄토스랑 트래핀치 볼게요. 레이추와 트래핀치. 또 다른 한 쌍의 경우는 언제 나는 느낌이 아닙니다. 나이언틱 커뮤니티데이를 위한 삼 단계 진화 포켓몬을 사용하기 위한, 그렇지. 나이언틱의 공통점, 이브이를 제외하고는 싹 다 삼 단계 진화. 어, 여기서는 요게 이제, 음, 단어의 키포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아셨지요? 자, 그러면서 모두 주목할 만한 시간을 보냈어. 나는 이 포켓몬이 그들 자신의 날을 얻을 때까지 단지 시간 문제라고 생각해. 이 말이 무슨 뜻이냐면은, 어, 얘네가 이제 나오는 거는 시간 문제다. 아, 그런 말씀 되겠습니다요. 어, 그래서 그들은, 음, 나이언틱을 지칭하는 거죠. 게임에서 더 흥미로운 반짝이는 포켓몬 형태 중 하나야. 그렇죠. 어, 흥미진진한 커뮤니티의 날을 만들 수 있지.
나온다면 우린 이 친구들 이로치를 보유할 수 있게 될 거야. 어, 다음은 폴리곤. Hot pick? 와, 여기서 hot pick을 써버리네. 여기서 hot pick을? 처음 나온 단어야. Hot pick. 야, 요걸 hot pick으로 팔월에 hot pick. August, August, January, February, March, April, Janu, January, February, February, March, April, May, June, July, August. 팔월이거든요. 예. 어, 팔월. 팔월 커뮤니티 데이의 hot pick으로 이것은 폴리곤이 스윈업. 스윈업이 누굴까? 음, 유튜버인가? 아, 비제이예요? 저도 유, 추천업, 어, 좋아요 up, 어, 구독 한 번씩, thank you thank you. 비슷한 맥락. 그리고 그 반짝이는 형태가 굉장한 의미가 있다. 우리는 이미 락킹온이 코딩에서 발견되어 있음을 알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폴리곤 신스킬 데이터가 추가된 게 에이피케이인가? 그걸 통해서 지금 신스킬 나온다고 이미 official이 떴어요. Official이에요. 무조건이에요. 그러니까 애교부리기 같이 폴리곤 스킬 중에 뭐가 추가가 됐습니다. 예. 그래서 보고 있는 것 같은데? 어, 그냥 이거를 커뮤니티로. 그래요. 허브는 일단은 폴리곤을 hot pick으로 했고요. 그 다음에 발챙이입니다. 발챙이 위와 같다. 아, 위와 같다. 이하 동문, 킹하 동문. 발챙이도 스킬이 추가가 됐나봐요. 음, 스킬, 잠깐만. 색깔 볼까? 일단 폴리곤은 파란색이거든. 폴리곤. 어? 야무져? 폴리곤 투. 얘가 또 삼 단 지나고 십 킬로미터에 나와있고, 어, 오리, 그다음에 폴리곤 Z. 어, 요렇게 생겼고요. 어, 완전 첼시 같은데, 첼시? 그리고 얘도 같다네. 얘도 이제 스킬이 추가가 되나봐. 어, 발챙이. 발챙이 이제 두 종류죠. 두 종류 같이 볼게요. 발챙이. 색깔만 보고 빨리빨리 넘어가자. 발챙이는 티가 안 난다. 꼬부기 같네요. 음.
폴리곤 옆에 있는 영혼 꾸꾸리? 꾸꾸리도 추가된다 이 말일까? 어. 수육챙이도 별로, 어, 색깔이 약간 뽀뽀라 이로치 같다. 어. 근데 이제 진화를 하면 야무집니다. 오, 갖고 싶어잉? 음, 느낌 있어, 느낌이 있어. 어, 그렇다면은 여기서 눈치챘어요. 왕구리는 무슨 색일까요? 강챙이가 연두색인데 강챙이의 색깔은? 파란색? 그렇죠? 그렇습니다. 색깔 야무져요. 음, 둘 다 나는 또 애정캐로서, 어, 강챙이를 제가 풀강을 두 마리, 두 마리나 했어요. 두 마리나 이미. 그래서 왕구리랑 강챙이, 요건 또 이제 장점이 둘 다, 어, 쓸 수 있고, 왕구리는 이제 레거시만 좀 괜찮고 사실상 스킬이 좀 별로예요. 어, 이게 지진. 음, 지진이 좀 없어져가지고 좀 아쉽, 아쉽죠. 어, 머드샷에 지진에 파도타기 요렇게 쓰면 되는데 조금 아쉽지만 강챙이가 더 좋아요. 피브이피로는. 음, 얘가 더 인기가 많을 것 같아요. 음. 자, 그리고 다음 거 볼게요. 다음 거 밑에 저거 뭐 이상한 게 있더라고. 이건 왜? 어. 종아리잣나무? 뚜복초 좀 괴상한? 아니, 왜 이름이 있다고요? 야, 이제 나 얘 콩나물 모다피 잡을 때마다 이제 종아리 잣나무라고 부른다. 어. 야, 얘, 얘 왜 이러냐? 이거, 이거 직역하니까 기가 막히네. 이거 종아리 잣 같은 나무야. 아, 잣나무구나. 어, 잣 그 자체인데, 어, 너무 많이 나와, 필드에. 구름이잖아. 구름이면은 이 잣 같은 나무가 계속 내 종아리에 계속 얻어 걸려. 아주 싸발, 진짜 종아리 잣나무예요. 잣 같은 나무지. 어, 그리고 얘 굉장히 괴상한 녀석이야. 뚜독초라고. 어, 저는 이제 뚜독초라고 부르는데, 뭔가 굉장히 잘 어울리는 직역 이름이네요. 자, 요거, 음, 모두 삼 단계 진화다. 어, 이건 너무 억진데? 삼 단계 진화다. 어, 이건 너무 좀 억지다. 아마도 이천이십 년. 아, 올해는 이제 안 보인다. 여름에 달에 자신의 하루를 보냄으로써 이익을 얻을 수 있다. 그러나 이것은 현재의 추세를 뒷받침할 것이지만 최종 진화는 현재 상태에서 그다지 위대한 것은 아닙니다만.
뭔 소리야? 음, 이건 그냥 말 같지 않은 소리 하지 말고 그냥 넘어갈게요. 그리고 딥상어동. 음. 우리는 이것이 이천이십 년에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어. 마지막 그 멘트만 보면 된다. 우리는 이것이 이천이십 년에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모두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이런 말씀드리기 뭐한데 모두가 이천이십 년에는 나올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걸 뭐 이거 괜히 이거 그림만 보고 설레지 마시고요. 어, 우리 모두 언어 영역, 그 다음에 뭐, 뭐 영어, 제이 외국어 뒷줄만 봐요. 음, 어그로네. 어, 이거 당연히 나오지. 어, 아, 야, 그래 색깔이라도 좀 볼까요? 어, 색깔은 좀 보고 넘어갑시다. 어, 댕아, 댕아. 음, 냐냐냐냐냐. 딥상어동 나 색깔 모르는데 처음 봐. 오! So cute! 한바이트. 오! 건담? 한카리아스. 와우. 블랙, 블랙해. 어, 인기 싸보지겠네. 음, 대지의 힘 줬으면 좋겠네요. 어, 스킬은. 가능성이 희박한 후보자, 허브에서도. 자, 이상 여기까지. 얘가, 얘네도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 종아리 잣나무랑 좀 괴상한 애나? 여기 가능성이 희박, 희박한 후보자거든요? 야, 얘, 얘네, 얘네 둘은 여기 가야 되는데 잘못 들어온 것 같아. 어, 일단은, 어, 가능성 있는 후보군. 이번 달. 아, 아니, 아니, 올해, 올해랑 이제, 어, 가능성 있는 애들 알려줬고요. 가능성이 희박한 후보자. 어, 잉어킹. 잉어킹 절대 안 나오지. 음, 잉어킹은 최초 워터 페스티벌 이벤트에서 이천십일 년에, 아, 이천십칠 년에 샤이니 폼을 게임에 출시한 최초의 이로치 포켓몬. 저도 이천십칠 년도에 잡았대요. 저, 음, 아직 골든 카르푸나 레드 갸라도스를 소유하고 있지 않은 많은 트레이너가 있다. 맞아? 난 적당히 한 삼십일 마리 정도 있는데. 그리고 이것이 가능하지 않다고 생각하더라도 진화를 위한 사탕의 양은 감안할 때 커다란 사건이 될 것이다. 어부의 메달을? 어부의 메달 나 여러분 이거 알지? 어부의 메달. 나 그거 천이백 마리 넘었는데. 음.
어부의 메달 못 딴 사람 있는가? 나 그거 천이백 마리야. 어, 아, 이거 뭐 말하는 거냐면, 잠깐 있어봐. 아, 또 포고 접속하게 하네, 진짜. 잠깐만 있어봐요. 무슨 어부의 메달 같은 소리하고 앉아있어. 이거 웬만한 사람 다 땄지. 어. 말 같지 않은 소리 하고 있어. 이거 몇 마리가 금메달이야? 이백 마리 아닌가? 어? 그 와중에, 오호, 잠깐만. 코너 속의 코너. 코너 속의 코너, 포고를 접속했더니 모험 모드로 알이 까졌다. 첫발. 하지만 저 친구 말고 또 한 발 있네. 하지만 한 발 더 있네. 하지만 여기서 왜 이렇게 알이 많이 나와? 십 킬로미터에서 갑자기 딥상어동이?
제발! 한 번만! 레전드! 아, 칸나바로. 아, 씨. 그만 나와. 그만 나오라고! 알이 없네요. 음. 음. 이건, 이건 이미 했기 때문에. 마술. 얘가 나온다면 거의 마술이지. 음. 이게 직역돼서 이렇게 되는데, 이게 나온다? 나이언틱이 마술을 부리지 않는 이상, 아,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지 마. 어, 삼 단계 진화? 삼 단계 진화 포켓몬은 이미 반짝인 형태가 출시되었지만 자신만의 날을 갖는 뜨거운 경쟁자이기도 합니다. 경쟁, 경쟁 계속하도록 하더라. 어, 이게 나오면 마술 같은 일이고, 미친 가능성. 어, 이제, 자, 그 다음, 아, 또 있어요, 이거? 글이 굉장히 아주 재밌는 글이 올라왔구만. 야, 요거 나온다면 진짜 말, 진짜 미친 가능성을 뚫고 이제 나온다. 어, 이거 누가 봐도 진짜 미친 가능성인데, 어, 특색 지어질 <laughs> 확률이 적은 몇몇, 몇몇 포켓몬. 그러나 우리는 그것이, 어, 재밌을 거다. 어, 그러니까 나온다면 미친 가능성이지만, 이게 나올 확률은 미친 가능성이지만, 나온다면 재미있을 것 같다. 어, 이건데, 안농. 아, 이거 재밌죠? 어, 이건 이벤트성으로 굉장히 달달하지 않을까. 음, 완벽한 후보. 완벽한 후보가 될 것입니다. 인정. 어, 이거 나오면 되게 재밌을 것 같은데? 어. 이벤트를 권장한대. 이 이벤트는 허브에서 나이언틱에게 권장하는 내용이네요. 음. 그 다음은 뿔충이 bug catching contest 테마의 날이나 이벤트 중에 추가될 수 있다. 오. 근데 요건 일리 있다. Bug catching contest 테마의 날. 그러니까 벌레 타입 이벤트 중에 추가될 수 있다. 어, 킹리적 가심으로 이 뿔충이 다음 벌레 이벤트. 저번 벌레 이벤트 해자였죠. 그래도 스라크 이로치. 어. 그래서 다음 벌레 때 뿔충이, 뿔충이 여러분 요거 독침붕 그 슈퍼리그에서 좋아.
나는 좋은데? 음, 커뮤가 아니라 요 벌레 타입 이벤트 때 하면 나름 인기 있을 것 같은데? 어. 이 색깔이 뭐지? 색깔 볼까요? 어, 노란색이네. 어, 노란색 있고 딱충이. 오? 형광색이네. 투구푸스색, 어, 투구색. 아니, 독침붕. 독침붕이 어, 느낌 있다. 어, 피콜로. 약간 피콜로 느낌이고, 그 다음에 야옹. 야옹, 야옹은, 예, 나옹은 야옹으로 돼 있네. 훌륭한 이벤트를 만들 수 있다. 음, 은행을 왜 깨냐, 이거? 이거 뭔 소리냐? 이거, 야옹? 그래요. 자, 전반적인 평, 평결. 어, 우리는 여기에 있는 위에 포켓몬 중 하나가 미래의 커뮤니티일 때 큰 도움이 될 것이라 생각된다. 더 미친, 더 나은 의견입니다. 어, 의견 섹션 강사에서 기아의 생각을 알려주세요. 자, 여러분들도 지금 이 해당 영상의 듣기, 어, 댓글에, 어, 더 미친, 그리고 더 나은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은 어떤 이로치와 커뮤니티, 어, 커뮤니티 이로치 이벤트와 그 다음에 뿔충이 같이, 음, 뭐 테마의 날이나 이벤트 중에 추가될 걸로 예상되는 거, 이건 뭐 그냥 재미로 한 번씩은 끄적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어, 더 미친, 더 나은 의견, 어, 여러분의 신박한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어, 소정의 상품은